안녕하세요.
농튜버
우리도 할 수 있다.
이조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오수면 하남리에서 대봉감 농사를 짓고 있는 십이정자 농원의 이봄이라고 합니다. 알찬 교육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임실 청운면에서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는 청운농장 전상용이라고 합니다. 임실 열매 농부입니다. 임실에서 자랑할 수 있는 복숭아를 짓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실군 덕치면에서 팔 년차 귀농해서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저는 농사가 짓고 싶어서 삼십오 년 직장생활을 마치고 바로 귀농해서 농사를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실치즈골 은주네농장 대표이사 양정호입니다. 저는 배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이 조에서는 임실군의 자랑거리를 저희 조원들이 한 가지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임실군의 자랑거리는 오수 의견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불이 난 주인을 살렸다는 오수개가 저희 임실군의 자랑거리죠. 오수 의견을 저희 임실군에서 복원사업을 진행해서 현재 활발하게 진행 중이고요. 오수 의견 문화제도 매년 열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임실군에서 좋은 복숭아 생산한다 그 얘기를 해야지.
저는 임실에서 복숭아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임실에서 제일 많이 하는 복숭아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기 복숭아입니다.
네, 저는 임실군을 유유히 흐르고 있는 섬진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섬진강은 진안군 백운면에서 시작해서 광양만으로 흘러들어가는 길이 이백이십오 킬로미터가 되는데요. 아, 임실군에서는 예, 임실군의 최초 다목적 댐인 섬진강 댐이 있고 또 사선대와 오수천을 거쳐서 천담구역과 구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명한 섬진강 시인을 배출하기도 한 섬진강입니다.
성수산은 해발 팔백칠십육 미터로서 고려 태조 왕건과 조선의 태조 이성계 장군의 기도터로서 환희담에서 복역하고 왕이, 왕이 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성수산 상의암에는 삼천동이란 어필이 있는데 이 어필은 이성계 장군님의 어필이라고 합니다. 상의암 뒷산의 청실배는 육백 년 됐다고 합니다.
자랑거리 많은 살기 좋은 임실로 많이 놀러오세요.